어제보다 오늘 더 김종국의 노래 듣던 중에요. 급작스럽게 노래를 끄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그죠? <laughs> 유나 씨, 마, 말을 하세요.
네?
라디오예요. 그렇게 눈빛으로 음, 이렇게 쳐다보시면.
네, 아니 사삼삼육 님이 얘기하셨던 소원.
<laughs> 소원을 들어드리려고 노래를 끊었어요, 제가.
네, 소녀시대 멤버들과 전화 연결 즉석에서 해달라고 하셨던 그 소원을 지금 들어드리기 위해서.
네. 네, 제가, 제가 지금 급하게 지금 스케줄 중인 멤버한테 혹시 지금 전화 연결 가능하냐고 물어봤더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지금 전화를 걸 겁니다. 근데요, 한 번에 세 명을 낚았어요, 제가. 그렇다면 과연 어디로 전화를 걸 수 있을지 여러분은 아주 그냥 잘 뭐 예감, 예감하시겠죠?
세 명이라면 뭐.
잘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Hello.
Hello. 누구세요?
저는 서연입니다.
와! 소녀시대 막내 써니, 서연이구나.
야, 서연.
야, 서연!
야, 서연!
야, 서연! 네, 맞아요. 지금 여기 아니에요.
소녀시대 태티서입니다.
네, 지금 여긴 푼디의 에프엠 데이트입니다.
네, 와! 푼디의 백 일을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지금 음악 나가는 동안에 급작스럽게 한번 전화를 해봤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태티서 여러분들이 스케줄 중인 걸 알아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또 전화를 받아줬네요.
그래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여기 유나 씨 나와 있거든요.
제가 왔어요.
Hi. Hi, 언니.
Hi.
아니, 지금 세 분이 같이 계시는 거죠?
재밌어요?
태티서?
네. 네.
아이고.
내려오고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랬어요?
네.
아유, 앨범 나온다고. 그래서 지금 스케줄 하느라고 바쁘다고. 그래서 못 나왔어요. 그죠?
네, 저희 지금 리얼리티 촬영하고 있거든요.
아이고, 저런.
안녕하세요, 태연이에요.
태연이도 있었군요.
네, 짜잔.
아이고. 짜잔!
짜잔.
반가워요.
축하해요.
고마워요. 제가 지금 사실은 소원을 말해봐라는 코너를 진행하고 있어요. 백 일 특집으로. 그래서 우리 에프엠데이트 가족들이 소녀시대 멤버들이랑 전화통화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소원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덕분에 소원 성취를 하나를 했어요. 고마워요. 전화 받아줘서.
예. 와.
<laughs>
무슨 소리죠?
기쁨의, 기쁨의 소리야. 아유,
데리고 왔나봐요.
태티서 언제 나와요? 에프엠데이트한테만 살짝 얘기해준다면?
어, 올해가 가기 전에 나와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아, 금방 나와요.
고마워. 금방 나와요?
이제 저희, 저희,
금방.
진짜요?
어, 리얼리티 프로그램도 다음 주부터 방송이 되고, 그러면 정말 얼마 안 남았다라는 포인트거든요.
어, 그래요? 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전화,
써니 씨는 알고 있는데 되게 모르는 척 잘하시네요.
아, 나 정확하게 알고 잘 몰라서요.
스케줄표 좀 볼까요?
아, 볼까?
<laughs>
보고서 그냥 내가 여기서 얘기해버릴까? 그냥?
아, 네네네네.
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어쨌든 전화 받아줘서 고맙습니다. 집에서 봐요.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하고 너무 축하해요.
고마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뭐?
<laughs> 자, 용건 끝났으니까 전화 끊어야죠. 네, 그렇죠. 자.
네.